자, 거점전을 한번 볼게요. 거점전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요 거점전은 이런 식으로 이제 결사 캠페인으로 연습을 좀 해봤죠. 그거를 이 공식의 가이드편 한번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스탠더, 이번엔 거점전에 대해 알고 싶다고? 결사에서 맞이하는 첫 전투에 앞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들이 있어. 친히 결사장인 내가 설명해 줄 테니 잘 기억하도록 해. 우리 결사는 기본적으로 거점을 차지하기 위해 싸워. 영지에 존재하는 거점은 규모에 따라 주둔지, 요새, 성으로
자, 여기서 주둔지, 요새, 성으로 구분되는데 주둔지가 이번에 열리는 6개의 주둔지입니다. 6개가 열리죠. 그리고 요새 성은 지도에 찍어 보시면 뭐 144일 뒤, 거의 뭐 3개월 뒤 막 이런 식으로 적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나중에 신경 쓰고 지금 하는 거는 뭐다? 주둔지입니다. 왼쪽에 호랑이 보이죠? 저 호랑이, 저 뭐야, 산토템인가 뭔가 저거를 또 이용해서 우리 주둔지를 거점 전을 하시면 됩니다.
구분되지. 특히 요새와 성은 쉽게 넘볼 목표가 아니야. 고위 엘프들이 고유 방어 건물로
자, 우선은 그 거점에는 일반 유저들이 거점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엘프들이 먼저 거점을 하고 있죠. 그래서 보상에 보시면은 최초 점령 보상들 뽑기권 주고 뭐 이런 것들 보상이 달달합니다.
만반의 준비를 해뒀거든. 승리하기 위해서는 성벽을 무너뜨리거나 교량 전차가 필요한데 오랜 시간
그렇죠. 지금 결사에서 지금 찍어내고 만들고 있는 바로 이런 것들.
공들여 준비해야만 쓸 수 있지. 너무 낙심하지 마. 이 땅에 싸울 기회는 많고 널 위해 준비된 부와 명예는 더 많으니까. 대륙 이곳저곳에 설치된 주둔지를 잘 기억해둬. 엘프 군단이 지키고 있는 이 주둔지가 처음 거점 공략의 주요 타겟이 될 거야. 거점마다 특징이 다르고 이점도 다르니
자, 여기서 특징과 이점이 다르다. 전략적 선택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6개가 열립니다. 6개가 열리는데 축제 수림 주둔지, 숲의 무덤 주둔지, 운하미로 주둔지, 뚝뚝뚝 나머지 3개, 붉은 나락, 나락 가겠는데? 보유 효과가 있어. 명중호, 추피, 4, PVP 피해, 스킬 명중, 뭐 피해 저항 무시, PVP 저항, 회피, 피해 저항, 뭐 이런 등등 있네요. 명중호의 추피도 보이고, 추피, 어우, 막 군침 돌라요. 요거는 이 거점을 먹었을 때 전체 결사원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이 주둔지의 보유 효과입니다. 6개 거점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전략적인 선택이 중요하겠지.
사실 우리 힘만으로는 거점을 점령할 수 없어. 절대 우리가 약해서가 아니야. 첨탑의 보호를 무력화해야 하는데 산토템의 힘이 필요하거든. 엘프들도 그걸 알아서 필사적으로 산토템을 파괴하려고 할
자, 지금 산토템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결사 캠페인을 조금 해보신 분들, 연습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산토템을 이동을 시켜야 됩니다. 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보통 이제 앞에 결사장이 움직이죠. 그렇게 해서 움직여서 거기를 방어하는 팀, 그리고 앞에 이제 이런 것들 치는 애들, 이런 식으로 좀 나눠서 좀 전략을 짜야 될 것 같아요. 산토템을 노리는 팀도 짜면 좋겠죠. 그런 식으로 산토템을 죽이고 산토템이 없어지면 패배해버리니까 산토템에 지키고 죽이는 그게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테니 명심해. 산토템이 무너지면 끝이야.
맞죠? 산토템이 무너지면 끝이야. 산토템이 죽으면 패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장에서는
지금 산토템 죽이려고 지금 난리, 난리 지금 막 치고 있죠.
반드시 산토템을 지키면서 싸우도록 해.
이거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지키는 팀과 수비팀과 공격팀이 있어야 되는 거죠.
한 가지 더 알려주지. 투석기와 충차 같은 공성병기를 잘 지켜낸다면
자, 저도 요거는 이제 만들고는 있지만 안 써봤어요. 근데 만 찍어내고 있는데 공성병기와 투척기 두 개가 지금 찍어내고 있죠. 요것들을 이용해서 어차피 얘들이 지금 보니까 이런 성이나 성문 이런 거를 부사는 용도로 사용되고 있네요. 그 얘들도 빨리 안 처리하면은 힘들겠다.
공성이 몇 배는 쉬워질
자, 잠깐만. 우리는 엘프를 싸워야 되나? 엘프, NPC랑 엘프랑 싸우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 누가 치러 오면 어떡하지? 또 걔들도 또 신경 써야 되는 건가?
거야.
개빡세네요.
일단 방어탑과 성문을 뚫고 나면 거점 내부로 진입하는 건 시간 문제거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성문을 부사고 있고,
마침내 제단을 파괴하면 그 거점은 우리 것이 되는 거야.
자, 제단을 이렇게 파괴하면 이 거점은 우리께 된다고 합니다.
사실 엘프는 우리 생각보다 강해. 그래서 종종 다른 결사와 힘을 모아 함께 싸우기도 하지. 다른 결사와 함께 거점을 무너뜨렸을 때 거점을 차지할 쪽을 미리 정해두지 않았다면 그때부턴 거점의 진짜 주인을 가리는 점령전을 시작하게 돼. 가장 중요한 순간이지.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전을 두지 않았던 결사와 함께 종종 다른 결사와 힘을 모아 함께 싸우기도 하지.
오, 잠깐만.
다른 결사와 함께 거점을 무너뜨렸을 때 거점을 차지할 쪽을 미리 정해두지 않았다면
아, 이렇게 싸우는구나. 일단 결사원들이 한 두세 팀이 와. 같이 엘프를 무너뜨려. 그리고 나서 이게 끝나면
그때부턴 거점의 진짜 주인을 가리는 점령전을 시작하게 돼.
진짜 주인 마지막 막 개패나 본데?
가장 중요한 순간이지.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결사원이 많은 쪽이 승리하는 시스템이니까.
아, 승리 조건이 나와있죠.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결사원이 많은 결사의 승리래요. 자, 인원수도 중요하겠죠. 여기서 중요한 게 뭐죠? 절대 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에 승리 조건 뭐다? 많은 결사가 살아있어야 된다. 인원수 빨.
끝까지 죽지 말라고. 전부 잘 이해했나? 지금까지 설명한 거점전, 결사의 이야기는 모두 프라시아의 역사가 될 거야. 당신도 이제 그 역사를 쓰는 이들 중 하나가 됐으니 자부심을 가져도 좋아.
갑자기 또 요걸 보니까 좀 웅장해지는데, 빡실 것 같으면서도 한편으로 좀 웅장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 2편을 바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을 차지하게 되셨으니 더욱 보안에 신경 써야 한다는 부분
아하, 이제 이거는 거점을 차지하고의 이야기네요. 거점을 차지하고 유지 시간은 2주로 알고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말입니다. 거점을 차지한 결사는 각종 자원에서도 거점을 차지하지 못한 결사보다 우위를 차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약탈하려는 다른 결사나 적대 결사의 표적이 되기도 하겠죠. 만약 우리 거점이 더 강한 결사 혹은 여러 결사에게 동시에 공격당했다면 우호 관계에 있는 결사에 지원 요청을 할 수
어? 야, 잠깐만, 우호 관계. 자, 제로밀 서버 지존 결사와 우호 관계 찾습니다. 우호 관계, 우호.
있으니 꼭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거점전이 발생하면 먼저 성문을 굳게 닫고 주둔지 옆쪽에 소유 결사원들만 드나들 수 있는 통로를 개방할 겁니다. 그렇다면 스탠더님의 결사원들은 옆 혹은 뒤에서 적들을 요격할 수 있게 됩니다. 공격 측에서는 그들의 정착지에서부터 산토템과 함께 이동하니 중간쯤 그들의 부대장을 먼저 쓰러뜨리면 산토템의 도착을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만 이동할 수 있고.
이때 적에게 혼란을 주는 거죠. 거점전을 수비의 승리로 이끌기 위해서는 수비 측 첨탑 근처에 산토템이 자리를 잡은 후에도 적의 산토템은 수비 측 첨탑 근처에 산토템이 자리를 잡은 후에도 적의 산토템을 공격해 무력화시키면 됩니다.
잠시만요. 와. 와, 씨, 지금 빡시다.
또 한 가지, 주둔지의 경우 두 개의 결사가 공격에 참여할 수 있지만
중요한 거 나왔다. 주둔지의 경우 두 개의 결사가 공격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결사가.
요새나 성은 그 이상의 결사 또한 공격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요새와 성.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거는 요새 성이 아니라 지금 주둔지잖아요. 주둔지만 열리는 거예요. 그 경우 두 개의 결사가 공격에 참여할 수 있다.
하지만 요새나 성은 그 이상의 결사 또한 공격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프라시아 대륙 안에서의 전쟁은 다양한 변수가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다른 거점을 공격 중인 결사의 거점을 또 다른 결사가 공격하는 물고 물리는 상황이 만들어지거나 결사의 다양한 변수가 작용합니다.
잠깐만. 뭐 같네?
예를 들어 다른 거점을 공격 중인 결사의 거점을 또 다른 결사가 공격하는 물고 물리는 상황이 만들어지거나
와, 뭐 같겠다.
실제 공격을 할 의사가 없음에도 공격 선포로 혼란을 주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변수는 스탠더님에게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아.
결사 간의 협동과 대립이나 그 사이에서 자신들의 이득을 극대화하기 위한 제3세력의 배신과 첩보 활동 등 모험가로서 자신의 외교적 능력도 발휘해볼 기회가 될 테니까요.
<laughs>
그럼 여러 정보를 얻었으니 거점을 좀 더 강하게 만들어 보시죠.
자, 2편까지 봤는데 역시나 거점을 쟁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켜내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해 보이는 영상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이드 영상을 한번 쭉 살펴봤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잘 준비하고 계신가요? 얼마 남지 않았네요. 4월 16일 20시면 거의 뭐 하루도 안 남았다고 봐도 되겠네요. 무튼 잘 준비하셔서 여러분들의 거점전 재밌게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원래 게임은 즐기는 자를 못 이깁니다. Pay to win인가? <laughs> 사실 이 말은 약간 뻥이고 <laughs> 알죠? 다들 제가 무슨 말 하는지? 결국 쟁과 거점은 어쩔 수 없어요. 알잖아 다들. 여기까지 할게요. 상점에 들어가 보시면 크리에이터 후원 등록이 있습니다. 여기에 아래 링크를 통해서 오지조 4258 등록해 주시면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